자, 나무에 등불을 다는 거야. 여기에 달까?
아이, 거기 말고 더 높이, 더 높이 달래요.
<laughs> 잘 보이는 곳에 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을 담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어떤 마음이요?
소중한 쿠키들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이지. 가장 처음 등불을 달았던 쿠키도 그랬단다. 등불에 얽힌 이야기를 들려줄까?
응, 들려주세요.
눈보라가 몰아치는 깊은 설산 속 하얀 눈밭이 끝없이 펼쳐진 설원에 작은 마을이 하나 있었단다. 그 마을에는 사이좋은 두 쿠키가 살고 있었지.
목화맛 쿠키, 오늘도 소르베맛 쿠키한테 가는 거니?
네. 소르베맛 쿠키의 몸이 더 차가워졌다고 해서요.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것저것 가져다 주려고요.
에이구, 아직 차도가 없는 모양이구나. 하늘도 무심하시지. 어쩜 이렇게 어린아이들까지 그런 잔인한 병을 앓게 만드는지.
소르베맛 쿠키는 괜찮아질 거예요. 그럼 저는 눈보라가 거세지기 전에 가볼게요.
그래, 가는 길 조심하려무나.
소르베맛 쿠키, 나 왔어. 여기 크림 모카 담요랑 따뜻한 눈버섯 수프야.
언제나 고마워, 목화맛 쿠키. 오늘은 좀 어때? 양들은 얌전히 있었고?
휴, 말도 마. 털깎이를 조금 미뤘더니 양끼리 털이 엉겨붙는 바람에 꼼짝도 못한 거 있지? 꼭 커다란 양 한 마리 같았어. 하마터면 나까지 뭉쳐서 굴러갈 뻔했다니까.
<laughs> 그거 큰일이었겠네. 여전히 말썽쟁이들이구나.
그렇다니까. 덕분에 오늘은 도무지 쉴 틈이 없었어. 너는 좀 어때? 몸은 아직도 많이 차가워?
음, 이제 숨길 수도 없네. 이거 보여? 물컵에 손을 가까이 대기만 해도 성에가 끼어. 서리마녀가 나를 데려갈 때가 온 걸까? 나처럼 몸이 차가워지는 병에 걸린 쿠키들은 서리마녀가 데려가서 어느 날 갑자기 사라져버린다잖아.
그런 말 하지 마. 난 그 이야기 안 믿어. 넌 사라지지 않아. 마녀가 온대도 내가 있잖아. 내가 널 지켜줄게. 이 지팡이로 뭐든 몰아내버릴 테니까.
양 몰든 말이지?
<laughs> 든든한 걸. 하지만 정말 이상해. 몸이 차갑게 식어갈수록, 눈보라가 거세질수록 저 멀리 누군가가 나를 부르는 것 같아. 하지만 눈을 감고 목소리를 따라가도 새하얀 설원만이 보일 뿐이야. 서리마녀가 날 부르고 있는 걸까?
아니, 그렇지 않아. 계속 집에만 있다 보니 답답해져서 그런 기분이 드는 걸 거야. 나중에 몸이 나으면 네가 가보고 싶어 했던 곳들도 다 가보자. 내가 데려가 줄게. 늘 이야기했었잖아. 끝없는 모래의 바다, 거대한 물의 언덕, 영원히 끓어오르는 불꽃의 호수. 그런 곳들 말이야.
그래, 언젠가. 늘 고마워, 모카마 쿠키. 아, 목소리가 들려. 안 돼. 이제 더 이상은...
소르베맛 쿠키, 나 왔어. 오늘은... 어? 소르베맛 쿠키! 소르베맛 쿠키! 아, 아, 소르베맛 쿠키! 어디로 사라진 거야? 눈보라 때문에 앞이... 아, 저기 누군가 있어. 소르베맛 쿠키! 소르베맛 쿠키! 거기서 뭘 하고 있는 거야? 같이 있는 건 누구야? 설마 저게 서리마녀? 안 돼! 소르베맛 쿠키! 가면 안 돼! 서리마녀가 소르베맛 쿠키를 데려가 버렸어. 소르베맛 쿠키는 정말로... 이대로 있으면 안 돼. 소르베맛 쿠키를 찾아야 해. 아, 어, 추워. 바람에 베일 것 같아. 소르베맛 쿠키도 늘 이렇게 추웠던 걸까? 아, 아! 아, 추워. 몸이 움직이지 않아. 소르베맛 쿠키에게 가야 하는데. 아, 더 이상 바람 소리가 안 들려. 눈보라가 그친 걸까? 아니, 그게 아니야. 여긴?
아, 당신은?
무모한 아이구나. 눈보라치는 밤의 설산을 혼자 오르다니.
당신이 서리 마녀인가요?
불빛을 든 쿠키야. 정말 궁금한 건 그게 아니지 않니?
그게 무슨... 아, 소르베맛 쿠키! 소르베맛 쿠키, 괜찮아? 아, 몸이 얼음처럼 차가워. 소르베맛 쿠키에게 무슨 짓을 한 거죠?
아무것도. 그 아이의 생명이 설원으로 돌아갈 때가 된 것뿐.
그게 무슨... 당신이 소르베맛 쿠키에게 저주를 걸고 데려갔잖아요. 이런 식으로 쿠키들의 생명을 빼앗는 이유가 뭐죠? 소르베맛 쿠키를 돌려줘요.
나는 아무것도 빼앗지 않아. 내가 해야 할 일을 할 뿐. 그래, 내게 진실을 엿볼 기회를 주마. 네가 저주라고 부르는 것의 실체가 궁금하다면 나를 따라오너라.
이건...
이건 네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구성하는 거대한 자연의 의지다. 쿠키들이 어떻게 살아 움직이는지 넌 알고 있나? 생명의 힘을 가득 머금은 가루의 힘으로 이 땅에는 달콤한 존재들이 살아가게 되었다고 하지. 하지만 그 누가 알았을까? 달콤한 생명이 살아가는 아름다운 세상. 이 세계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것 또한 그 힘이라는 사실을. 자연은 세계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몇 가지 섭리를 만들어냈지. 그리고 이를 관리하는 인도자들을 두었어. 나는 그 자연의 인도자들 중 하나. 자연의 섭리와 하나가 되도록 선택받은 서리의 아이들을 이곳으로 인도하고 있지.
서리의 아이들이라고요?
언젠가부터 몸이 차가워지고 알 수 없는 목소리에 이끌리다가 끝내 설원을 향해 걷다 사라지는 아이들. 그건 저주도 병도 아니야. 씨앗이 나무가 되고 수명이 다해 땅에 흡수되듯이 모든 게 타버린 대지가 새 생명의 거름이 되듯이 이 설원에서 서리의 아이들은 생명의 힘을 담은 얼음 가루가 되어 이 달콤한 세상의 일부가 되는 거야. 자연과 하나 되어 세상에 새 생명을 피워내도록 선택받은 거다.
말도 안 돼. 그럴 순 없어요. 소르베맛 쿠키가 이런 걸 바랄 리 없어.
이건 자연의 섭리이자 그 아이의 바람과 의지이기도 해.
알고 있지 않았니? 그 의지를 막을 수는 없어. 네가 이해하지 못해도 모든 것은 순리대로 흘러갈 거야.
정말 방법이 없는 건가요? 뭐라도 좋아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할 테니까.
흐르는 강물을 되감을 방법을 찾는구나. 내가 아는 한 서리의 아이들 중 가루가 되어 흩어지지 않은 쿠키는 단 하나뿐. 하지만 잠시나마 강물이 흐르지 않게 막을 수는 있겠지.
정말인가요? 제가 뭘 하면 되죠?
높디 높은 절벽 위, 태양 그 바로 아래에서 온기를 머금고 자라난 바람꽃을 찾아라. 그 바람꽃이 잠시나마 온기를 되찾아줄 거야. 밖은 아직도 눈보라가 치고 있구나. 분명 찾기 어려울 테지. 설산 속을 헤매느라 소중한 쿠키의 마지막조차 못 볼지도 모른다. 그래도 가겠느냐?
갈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반드시 바람꽃을 구해올 거니까. 이 절벽은 어디까지 이어지는 걸까? 손끝에서부터 감각이 없어. 빨리 올라가야 해. 소르베맛 쿠키를 위해서. 소르베맛 쿠키를 구할 수 있는 건 나뿐이잖아. 어. 아! 아! 아파. 손끝이.
어? 목화맛 쿠키, 그 상처는 뭐야? 또 양을 몰다가 다친 거야? 잠깐만, 붕대와 밀가루를 가져올게. 넌 아프지 마. 내가 아파서 그런가 네가 다치는 건 싫어.
난 괜찮아. 소르베맛 쿠키. 아무렇지도 않아. 손발이 긁히고 바스러지는 것쯤은 참을 수 있어. 소르베맛 쿠키, 네 이야기가 듣고 싶어. 네 생각이 듣고 싶어. 정말 너도 이런 마지막을 바란 걸까? 나는 우리의 마지막이 이렇게 차갑고 외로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아, 절벽이 끊어져 있어. 아, 저 너머의 바람꽃이?
여기서 뛰면 닿을 수 있을까? 아니, 반드시 닿을 거야. 소르베맛 쿠키와 다시 한번 이야기할 수 있다면 나는 할 수 있어.
생각해보면 그래. 언제나 내 마음속에는 설원이 있었다. 눈이 멀어버릴 만큼 새하얀 설원은 선명하게 가슴 속에서부터 나를 채웠다. 아무도 없는 흰 눈밭은 감히 밟을 생각도 못할 만큼 새하얘서 작은 눈송이가 되어 그 속에 파묻히는 상상을 하곤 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새하얗게 빛나던 설원에 다른 색깔의 빛이 보이기 시작했다. 그건
소르베맛 쿠키! 소르베맛 쿠키! 눈을 떠봐!
해냈구나. 하지만 네가 번 시간은 찰나에 불과해. 네 오랜 친구에게 작별 인사를 하려무나.
소르베맛 쿠키.
어, 목화맛 쿠키. 아, 난 그렇구나. 목화맛 쿠키, 네가 여기까지 와준 거구나. 미안해. 말없이 떠나와서.
아니야, 난 괜찮아. 내가 말했잖아. 언제나 네 옆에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소르베맛 쿠키, 가지 마.
괜찮아, 목화맛 쿠키. 나는 사라지는 게 아니야. 난 소원을 이루는 거야. 눈송이가 되어서 설원을 여행하는 거지. 그런데 있잖아. 나를 부르던 설원, 닿지 못해 시리고 서글프던 눈밭에 언젠가부터 항상 네가 있었어. 네가 항상 들고 다니는 그 노랗고 따뜻한 등불과 함께 설원 어디를 가도 그 빛이 보였어. 그때 알았던 것 같아. 아, 저건 나를 위한 등불이구나. 내가 길을 잃고 흩어져 버리지 않게 계속 불을 밝히고 있었구나.
그 마음이 너무 따뜻하고 소중해서 더는 외롭지 않았어.
소르베맛 쿠키, 나도 그랬어. 나도 네가 있어서.
아, 가야 해. 난 이제 가야 해, 목화맛 쿠키. <laughs> 내가 불빛을 보고 널 떠올린 것처럼 포근하게 눈이 내리는 날엔 나를 떠올려줘. 내가 그곳에 있을게.
안 돼, 소르베맛 쿠키. 안 돼!
고마웠어. 전부 다.
안 돼! 소르베맛 쿠키! 소르베맛 쿠키! 안 돼! 가지 마! <laughs> 알아. 사실 알고 있었어. 네가 언제나 먼 곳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걸. 하지만 나는 너와 함께 있고 싶었어. 언제까지나 곁에서 네 이야기를 듣고 싶었어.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고 싶었어.
잠깐, 이 빛은 물러서.
소, 소르베맛 쿠키. 어, 공기가 차가워. 숨이.
어서 내 뒤로 숨어라. 어마어마한 냉기. 이 힘은 세상에 나을 수 없는 병은 없어. 내가 꼭 이 병의 치료법을 알아내겠어.
그래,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옆에서 도와줄게.
내 몸이 계속 차가워져. 목소리가 들려.
서리맛 쿠키, 괜찮아?
설원 깊은 곳에 이 현상을 설명해줄 무언가가 있을 거야. 반드시.
정말 그 위험한 곳으로 가려고? 너 혼자만 보낼 수는 없어. 나도 같이 갈게.
이제 알았어. 나는
안 돼, 서리맛 쿠키! 사라지지 마!
그래, 그랬던 거구나. 이게 잃어버렸던 내 존재의 기억.
어?
소르베맛 쿠키?
이제 이 아이는 더 이상 네가 알던 쿠키가 아니야. 한 방울의 따뜻함이 흩어지는 영혼을 모아 자유롭고도 영원한 존재를 만들었구나.
그럼 소르베맛 쿠키가 되살아난 건가요? 같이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이제 이 아이는 나처럼 자연의 의지를 잇는 자가 되었어. 이 아이도 곧 몸속에 스며든 자신의 역할을 알게 될 거야. 그게 무엇이든 전과 같은 삶으로 돌아갈 수는 없겠지.
나 이상한 기분이야. 꼭 설원 속에 있는 것처럼 차갑고 포근해. 이제야 비로소 살아있는 기분이야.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아. 목화맛 쿠키, 이거 봐. 나, 나 이거 있어. <laughs>
소르베맛 쿠키, 자유로워 보여. 그렇구나. 넌 이제야 너의 진정한 모습을 찾은 거구나.
끝없는 모래의 바다, 거대한 물의 언덕, 영원히 끓어오르는 불꽃의 호수. 지금이라면 전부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가야 할 것 같아. 목화맛 쿠키, 나와 함께 갈래?
소르베맛 쿠키, 고마워. 하지만 이제 알 것 같아. 이제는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을 품에 안고 각자의 길로 나아가야 할 때라는 걸. 난 이곳에서 우리의 소중한 것들을 지키고 있을게. 너는 세상을 마음껏 여행하고 돌아와서 이야기를 들려줘. 난 그거면 충분해.
목화맛 쿠키, 넌 언제나 내가 길을 잃지 않도록 비춰주는 등불이었어. 내가 어디에 있든 항상 내 가슴 속에 너의 빛이 함께할 거야. 설원에서 그랬던 것처럼 이 넓은 세상을 돌아다녀도 길을 잃지 않도록.
자유를 갈망하던 의지와 간절한 빛이 만나 새롭게 태어난 아이야. 널 괴롭히던 연약한 몸도 차가운 눈보라도 더는 너를 잡아둘 수 없다. 가거라. 네가 갈 수 있는 가고 싶은 모든 세계로.
그렇게 정령이 된 아이는 길을 떠났지. 홀로 남은 아이는 떠나간 친구가 언제든 돌아올 수 있게 마을에서 가장 큰 나무에 등불을 걸어놓기 시작했단다. 그 소중한 마음이 지금까지 이어져 매년 가장 추운 계절이 오면 마을 사람들도 각자의 소중한 쿠키들을 생각하며 등불을 달게 되었단다.
우와, 역시 더 높은 곳에 달래요. 아, 나도 우리 가족이 이만큼이나 소중하니까.
<laughs> 그러자꾸나. 아, 그러고 보니 곧 소원 날리기 시간이야. 서둘러야겠구나.
어, 아, 맞아요. 어서 가봐요.
소원 날리기는 절벽이 보이는 언덕으로 가면 된단다.
목화맛 쿠키 먼저 와 계셨군요.
우와, 목화맛 쿠키다. 등불에 얽힌 이야기, 목화맛 쿠키도 알아요?
<laughs> 그럼 나도 좋아하는 이야기란다. 그보다 어서 가보려무나. 얼른 안 가면 좋은 자리는 없어질지도 모른단다.
어, 안 돼! 어서 가요!
오늘 밤은 눈이 내리겠구나. 포근하고 따뜻한 눈이 눈꽃과 함께 춤추는 멋진 여행이 되기를.